오늘 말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너무나도 분명하고 너무나도 고상하고 너무나도 아름답고 너무나도 확실한데 우리의 삶이 그렇지 않기 때문에 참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읽은 이 말씀은 우리가 주례사로 많이 듣죠. 또 이 말씀 듣고 결혼하신 분들도 계실 터인데, 그러나 이 부분은 먼저 1차적인 부분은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한 관계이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남편과 아내의 관계로 묶어주신 관계임을 우리 가운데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본 뜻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남편과 또 아내들에게 하신 말씀을 오늘 나누면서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우리 가운데 다시 한번 되새기고 나가게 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날 이 가정이요, 제가 뭐 따로 말씀드리지 않아도 너무나도 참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는 것은 우리 모두가 다 동감하시고 이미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혼율은 급상하고 있고 참으로 많은 가정들 가운데 그 안에 어려움이 있고 얽히고 설킨 참 답답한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가정의 언약적인 부분이 훼손되고 흔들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데, 제가 미국의 통계를 보니까요, 한국도 역시 마찬가지일 거라 생각을 하는데, 가정의 어려움이 기독교인이나 비기독교인이나 사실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소위 말하는 미국의 이 바이블 벨트라고 하는 기독교의 인구가 높은 남부 지역의 그 이혼율이요, 그렇지 않은 지역보다 높았으면 높았지 낮지 않다는 사실을 보면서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이나 비그리스도인이나 대부분 비슷한 현대 사회의 어려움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이 가정이 어려워지는 문제는 그렇다면 오늘날 이 시대만의 문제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질문을 할 때 우리는 그 문제의 근원을 어디서 발견할 수 있느냐? 바로 창세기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3장에 보시면요, 우리 인간들에게 죄가 들어오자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가장 먼저 깨어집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름다운 이 가정이 깨어져요. 서로에게 책임을 추궁하고 서로를 미워하고 심지어는 그 상대방을 주신 하나님을 향하여서 원망하고 또 벗어서나 부끄럽지 않았던 그들의 아름다운 관계가 완전히 깨어져 버리고 이제는 자신의 모든 것을 꽁꽁 싸매고 남편에게, 아내에게조차도 자신의 속내를 드러내지 아니하며 서로 원망하고 미워하는 그런 안타까운 투쟁의 관계로 바뀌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남편됨의 영광과 이 아내됨의 아름다움을 상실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가정됨, 그 가정의 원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 가운데 너무나도 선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한번 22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 아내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지 않는 <laughs> 말씀입니다. 특별히 제가 여성 사역을 하고 있는데 아마 여성 사역에서 이 말씀을 가지고서 설교를 하면은 저는 아마 큰일 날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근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음성인 줄 믿습니다. 이것은 타협을 할 수 있는 말씀이 아닙니다. 문화적인 차이도 아니고요. 오늘날 하나님께서 시대를 아울러서 우리 가운데 분명히 하시는 그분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기 아내들에게 남편에게 복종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복종의 뜻이 무엇일까요? 제가 이것을 아무리 부드럽게 말씀드리려고 하고 이 의미를 절감하려고 해도 성경에서 사용된 복종의 예시를 보면요, 너무나도 선명하다는 것이에요. 누가복음 10장에 보시면요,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귀신들을 쫓아내는 장면이 나오고 돌아와서 그들이 예수님께 보고를 이렇게 합니다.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여기서 항복, 귀신들이 두려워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라고 쓰여진 이 항복이 바로 오늘 여기 쓰여 있는 완전히 무릎 꿇는 것, 즉 복종과 동일한 뜻입니다. 복종이란 무엇입니까? 항복하는 것입니다. 귀신들도 두려워서 항복하는 것, 이것을 바로 복종이라는 것이죠. 또한 성경에서 이것이 어떻게 쓰여 있냐? 로마서 13장 1절에서 뭐라고 하십니까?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여러분, 이런 용례들을 따라서 보시면요, 복종의 뜻은 너무나도 선명합니다. 항복하라. 그리고 어떠한 권위 앞에 자신을 온전히 내어놓는다라는 뜻이라는 것입니다.
타협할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 따르면 아내는 남편에게 주께 하듯 온전히 자신을 내어놓고 복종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근거가 무엇이죠? 이는 남편이 여자의, 아내의 머리가 되기 때문이다 라고 우리 가운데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내들은 남편들에게 복종하되 누구에게 하듯이 해야 됩니까? 주께 하듯 해야 됩니다. 왕께 하듯 해야 됩니다. 주님께 하듯 복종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그동안 우리 아내분들에게 눌려 있었던 우리 남편분들은 아멘, 이 말씀대로 되어질지어다, 이 말씀이 그대로 적용될지어다 이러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성경이 우리 가운데 그렇게 하라 하시면 우리는 타협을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순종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아내를 향한 권면이요, 이 세 절이 나옵니다. 세 절이 나오지만 남편들에게 하는 권면은 무려 7절이나 권면을 한다는 겁니다. 남편에게 권면을 길게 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내들은요, 세 절만 해도 잘 알아듣습니다. 이해하고 순종하려 합니다. 하지만 남편들은요, 남자들은 아무리 길게 얘기해도 잘 알아듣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남편을 향해서 뭐라고 당부합니까? 우리 한번 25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여러분, 여기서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그 기준, 그 근거가 무엇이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십니까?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또 그 교회를 위하여서 자신을 주심같이 아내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그 기준이 무엇이에요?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이 바로 그 사랑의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신났던 남편분들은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셨다라고 하는데 예수님이 교회를 먼저 사랑하셨습니까? 아니면 교회가 예수님께 먼저 순종하셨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복종하시는 것을 보시고 나서 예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셨나요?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그분의 명령에 따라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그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까? 무엇이 먼저입니까? 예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이 먼저입니까? 아니면 예수님께서 우리가 하는 그 행태를 보시고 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입니까?
분명한 사실은 우리는 단 한 번도 먼저 예수님을 사랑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교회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사랑하신 예수님께서는 이 교회를 위하여서 자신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24절까지 이 말씀은 내 아내가 좀 들어야 되는 말씀이야. 남편들이 동일하게 그 말씀에 아멘 했다면 오늘 이 남편들을 향한 주님의 말씀 역시도 우리가 아멘하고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먼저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기꺼이 내어주신 것처럼 남편은 아내를 위하여서 자신을 기꺼이 내어주라 라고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명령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 교회를 위하여서 자신을 주신 주님께서 또 뭐라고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26절부터 27절 말씀 보시면은 우리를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셨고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우셔서 그분 앞에서 티나 주름 잡힌 것이 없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우리를 세우시기 위하여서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21절부터 쭉 내려오는 그 과정, 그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와 같다고 한다면 그리스도께서 먼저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가정에서 먼저 사랑할 책무를 누구에게 주셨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남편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남편이 먼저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질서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남편이 오늘 말씀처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듯 사랑한다면 남편이 그 아내를 대할 때 하나님께서 아내에게 주신 그 계획과 뜻이 더함도 덜함도 없이 충만하게 아름답게 피어나도록 남편이 그녀를 위해 기꺼이 자신을 내어주는 결정을 한다면 세상의 어떤 아내가 그 남편에게 복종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어느 아내가 그 남편이 하자는 그 뜻대로 기쁨으로 동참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라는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남편과 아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던 사도 바울이 32절에서 갑자기 뭐라고 합니까? 우리 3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여러분, 지금까지 사도 바울이 분명히 내가 지금 남편됨에 대해서 아내됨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라고 했는데, 지금 갑자기 32절에 와서 나는 지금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주님께서 세상 가운데 창조하신 두 가지 아름다운 기관, 이 가정과 교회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그분의 뜻은 무엇이냐면 이것을 너무나도 유사하게 만드셨다는 것이에요. 이 말씀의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일상을 남편과 아내로 살아가고 그 지지고 볶는 일상 가운데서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가 그리스도께 순복하고 순종하는 이 길고 넓고 아름다운 그 거룩한 관계가 부부의 관계와 교집합된다는 것입니다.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옆구리, 남자의 옆구리에서 갈비뼈를 취하사 아내를 만드시고 그 둘을 합하여서 가정을 이루셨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옆구리를 창으로 찔리게 하사 그 떨어진 피로 말미암아 교회를 탄생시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결혼 생활은 육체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행위는 영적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가 나를 존경해 주는 것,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에는 예수님과 교회의 관계가 녹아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신비가 바로 우리의 일상이라는 것이죠. 이 시대 가정이 참으로 어렵고 흔들린다라고 말하는데, 우리 가정을 향한 특별히 이 남편됨과 아내됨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처럼 아름답고 놀랍다라고 우리 가운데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마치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처럼 너무나도 놀랍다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알겠습니다. 내가 어떻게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셨듯이 교회가 그리스도께 순복하듯이 이렇게 행해야 되는 것은 알겠는데, 그러나 내 삶이, 우리 가정의 꼴이, 우리의 현실이 도무지 어렵습니다 라고 말씀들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본래 우리는요 어려운 존재입니다. 본래 우리는요 불가능한 존재인 것입니다. 최고의 의사가 이 환자를 향하여서 이것은 불치병이다 라고 판정을 받은 존재가 바로 우리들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은혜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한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음은 그 불가능함이 가능하게 된 그 기적 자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원수 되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이 큰 기적이 우리 가운데 이미 일어났다는 사실이랍니다. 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기적을 만약 우리가 체험했다면 우리 남편들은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교회를 사랑하사 자신을 주신 그리스도를 닮은 남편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아내들도요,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교회가 그리스도를 향하여서 정말로 순전하고 순결하고 아름답게 사랑하고 복종하듯이 저도 남편을 사랑할 수 있도록, 복종하고 존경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변화시켰던 그 동일한 기적으로 우리의 가정을 새롭게 바꾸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불가능할 것이라는 우리의 강력한 믿음을 내려놓고 우리는 회개해야 됩니다. 여러분, 말씀이 옳습니다. 말씀이 진리고 말씀이 정답입니다. 이 말씀이요, 문화적인 것도 아니고요, 오늘날 우리에게 분명히 하시는 음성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오늘도 우리를 빚어나가실 때 우리는 오늘 하나님 앞에서 고백할 때 오늘을 기점으로 이 남편된 우리가, 아내된 우리가, 혹은 그리스도의 신부된 우리가 우리의 머리 되시고 우리의 신랑 되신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의 삶을 오늘부터 우리가 새롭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우리 가운데 부어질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랑의 능력이 우리 모든 가정마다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된 아내됨과 남편됨을 사모하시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가정들을 회복시키시고 그 가정 가정마다 이 그리스도와 교회의 사랑을 다시 한번 보여주사 그 원형을 회복시키사 우리의 가정을 통하여서, 우리 모든 가정들을 통하여서 교회가 아름답게 회복되는 역사가 우리 각 가정마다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말씀을 대할 때 이 말씀이 옳습니다. 주의 말씀이 진리오니 이 말씀대로 우리 가정을, 우리 교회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내어주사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